깔래야 깔 수 없는 무적의 치킨버거가 나왔다는 것이 true인가? 하모 360도 다 둘리봐도 광고 표지랑 똑같이 생겨서 비주얼 깔 수 없고 맛도 싸이버거랑 거의 비슷한데 아이고 콜라는 더 땡기갖고 평소 콜라 먹기 싫어하는 어린이들한테 먹이면 딱 좋겠더라. 싸이버거랑 맛도 비슷한데 가격도 딱 1,600원 차이밖에 안 나서 우리 햄버거 먹는 젊은 청년들 주머니 털기에도 적합하더라고. 1,600원에 같이 양파 추가돼 있으신데 이거 매운맛 한번 안 본 MZ들 매운맛 보여주기 딱 좋은 거 있지? 치킨 패티가 살짝 핫했을지도 모르겠다 야. 치킨 패티도 깔게 하나도 안 보였는데 튀김옷이 두텁게 둘러져 있어서 닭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이 먹기 딱 좋겠다 이가. 지파이랑 비교해봐도 지파이는 너무 깔끔 고소 떠는 맛이 있는데 이거는 상남자 같은 튀김옷이 입천장을 바스러뜨리는 맛이 있더라고. 너희 싸이버거 안 사먹어보고 이런 거 만들었니? 콜라보랍시고 가격이 양심 없슈. 싸이버거랑 비슷한데 왜 1,600원 더 내야 하나? 편의점 치킨 안 팔린 거 3일 뒤에 전자레인지 먹는 느낌인데. 티렉스버거 단종시키고 이딴 거 돈을 올려 팔아먹나? 콜라보랍시고 가격이 양심 없다. 수법 보소. 뭐 갖가지로 까는 사람도 있던데 깔 거 없더만 뭐.